네, 안녕하세요. 여기는 지금 한국 청소, 청소년 연맹 네, 촬영 현장입니다. 자, 우리 멤버들이 지금 대기실에서 대기를 하고 있는데 한번 각자 한번 인터뷰를 한번 해볼게요. 자, 성민이 형. <laughs> 네, 성- 성민이 형.
아, 아, 네.
지금 딱, 어, 이 제복을 다 입으셨는데 어때요?
네. 어, 제복 입었잖아요.
네.
아, 정말 학창 시절로 돌아간 것 같고 지금 이, 아, 청소년 연맹 정말 성인이지만 이제 어, 마음만은 청소년이다.
어, 네. 네.
아.
저는 멋진 아남단입니다.
네. 네, 지금 저희가 옷을 갈아입고 점심을 먹고 다시 돌아왔는데 지금 제 옆에는 바로 A-JAX의 꽃 비주얼 재영이 형이 있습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 네, 지금 스카우트 하- 청소년 연맹 촬영하러 왔잖아요.
네, 그렇죠.
기분이 어떠신지. 고등학교 네, 졸업하신 지 꽤 됐잖아요.
기분이 아, 꽤 됐죠. <laughs> 어, 조심해요. <laughs> 이런 재미.
<laughs> 예.
네, 이런 재미가 또 있죠. 우리 우리 룸메이트라서 너무 편한 나머지 조심해요.
네. 네, 네. 그, 네, 그럼요. 예, 죄송합니다.
<laughs> 네.
조심할게요. 예, 어, 소감이 어떠세요?
소감이 어, 일단 경비 아저씨 같아요.
네. <laughs> 그죠?
예, 예, 어, 아, 택배 왔습니다.
저도 살짝 그런 느낌이 나요. 어색해요. 네.
아, 네.
<laughs> 몇 호세요?
아, 천오백 일호요?
아, 네.
아, 네, 택배 왔습니다.
네, 천오백일 호 택배 왔네요.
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십니다.
몇 호세요? 택배, 택배 있어요?
백삼동입니다.
백삼동 택배, 택배 없죠?
없어요.
네, 택배 없어요. <laughs> 수고하세요. 예. 네.
좋아졌네요, 시대가.
네, 참 이렇게 경비 아저씨 같은데 <laughs> 택, 택배 없죠?
예, 매니저 형이 저 경비 아저씨라다가 불렀대요.
<laughs> 네, 그러면은 오늘 잘할 수, 잘, 화- 각오의 한마디.
예.
촬영 각오의 한마디.
예, 오늘 이거 홍보대사 찍는 거 열심히 이렇게 찍고 이쁘게 나오는 모습 팬들한테도 많이 보여드리고 또 홍보도 되게 제 A-JAX 많이 알릴 수 있게 하겠습니다.
네. 네, 화이팅.
네, 파이팅입니다.
하나, 둘, 셋, 화이팅!
파이팅!